600지교회 헌신 예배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가 살고 있는 또 경기남부 지역이라는 중요한 지역을 또 살리기 원하시는데, 그런 부분에 그러면 우리 인생 자체가 하나님은 살리는 인생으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살리는 인생인 분명한 증거가 있습니다. 그 증거가 뭘까요? 우리가 가진 능력이나 자리나 아닙니다. 분명한 증거가 있는데 그게 뭐냐? 어떤 사람도 살릴 수 있는 절대 복음을 하나님께서 주신 게 그 증거입니다. 그래서 내가 좀 부족해요. 내가 현실이 어려워요. 나는 내 모습이 이런데 그거랑 아무 상관없습니다. 왜냐? 절대 복음을 주셨거든요. 이 복음이 얼마나 위대합니까? 에베소 1장 21절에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라고 했습니다. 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내 상황이나 과거나 그거랑 전혀 상관없이 우리는요, 살리는 인생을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말씀을 받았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황금지대 속에서 처음에 우리를 또 응답을 주셨죠. 황금지대 속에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근데 원래는 참 우리가 축복된 존재고 응답을 많이 받았어요. 완전한 존재로 하나님 형상으로 하나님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그거를 잃어버렸습니다. 누구의 잘못일까요? 사단의 역사적인 부분으로 말미암아 잃어버려서 어떻게 됐냐? 내가 기준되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다른 게 수준이 아니라 물질, 내가 가진 물질이 수준이 되고 성공이 표준이 되어버렸어요. 그러니까 그거의 당연한 결과로요, 길을 모르고 방황할 수밖에 없고 고통받을 수밖에 없는 내가 되어버린 거예요. 근데 왜 우리가 소중할까요? 아무리 잃어버리고 아무리 방황하고 아무리 고통받아도 절대 복음이 전달되면 삽니다.
내게 아무리 문제가 많아도 이 복음이 들려지면요, 살아요. 그래서 우리는 참 소중합니다. 근데 그런 부분이 아직 응답이 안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게 뭐예요? 그게 고난이기도 해요. 고난이 왜 응답일까요? 고난은 솔직히 가까워지고 싶은 부분은 아니잖아요. 근데 분명한 거는요, 고난은요, 복음을 굉장히 달게 해줍니다. 고난은 때로는 우리에게 필요하기도 해요. 자, 그러면 잃어버린 그 상황으로 말미암아 황금지대에 살아야 될 우리가 사각지대 가운데 살게 된 겁니다. 그래서 애굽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나누지만 애굽이라는 부분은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의 얘기예요. 우리의 과거의 얘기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뭔가에 노예되고 뭔가에 중독되어 있어요. 근데 그것에서 나오고 싶은데 길을 알지 못합니다. 근데 그러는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부르셨잖아요. 우리를 먼저 구원하시고 우리를 먼저 건져내 주셨잖아요. 그 이유는 뭘까요? 그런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라고. 복음을 전해서 그 사람을 살리라고 하나님께서 부르신 겁니다. 자, 그러는 가운데 애굽에서 나왔음에도 우리는 광야 인생을 또 걸어가요. 광야가 우리가 세상 사는 현장이 또 광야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뭐가 필요할까요? 예배의 자리에 있는 게 필요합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응답과 축복을 복음을 통해서 줘요. 그러면 그 응답을 실제로 내게 하나님이 주시는 자리가 언제냐? 그게 예배의 자리거든요. 그래서 예배만큼 중요한 게 없고 예배만큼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게 없습니다. 그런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서요. 그러면 결국에는 교회라는 부분이 우리에게 굉장히 가깝잖아요. 최근에 교회에 대한 제목을 계속해서 받았는데 내가 교회이고 모임이 교회입니다. 그러면 그 응답을 내가 교회의 응답을 누림으로 나와 관련된 현장에 교회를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불신자와 다르게 부르셨어요. 어떻게 부르셨을까요? 사각지대인 세상을 살릴 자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뭘까요? 그런 분명 하나님 뜻과 계획 가운데 우리를 부르셨는데 우리가 그 응답을 놓치면 그 세상이 어떻게 돼요? 재앙지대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늘 은혜 속에 응답 속에 있는 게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합니다. 세상을 살릴 자로 하나님이 부르셨으니까요.
그래서 우리 교회의 중요한 제목이기도 한데 치유 성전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 교회를 계속해서 사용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한 가지 질문해 볼 거는요. 경기남부 지역, 또 오늘도 선포됐지만 8권역이나 8교구나 8교회, 그리고 600지교회가 나랑 연관이 있어야 됩니다. 내 업과 연관이 있어야 되고 우리 가정과 후대에 연관이 있어야 돼요. 그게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서요, 교육성전입니다. 결국에는 이 복음을 가지고 후대에게 바르게 교육시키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후대들이 복음으로 바르게 자랄 수 있도록 영적인 환경도 참 중요하고 또 현실적으로 우리 아이들이 좋은 환경에서 교육을 받는 것도요 참 중요합니다. 당장 이번에 방학 때 그 서머 스쿨 했잖아요. 저의 또 애로사항은 교회 어디 갈 데가 없습니다. <laughs> 장소가 많이 부족한 걸 많이 보거든요. 근데 우리는 괜찮은데 우리 후대들에게는 좋은 장소 속에서 좋은 환경 속에서 자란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응답받을 이유가 분명합니다. 자, 그러면서 결국에는요, 이 복음을 가지고 전도하는 전도 성전의 응답을 우리가 받아야 돼요. 그래서 결국에는 237가 다민족 살린 게 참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절대 복음을 가졌기 때문에 나는 살리는 인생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뭘까요? 이 하나님이 주신 복음으로 살리기 원하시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현장을 살리기 이전에 뭐를 먼저 하시냐? 나를 복음화 먼저 하십니다. 그거를 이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어요. 그 3절부터 5절에 보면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있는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먼저 네 눈 속에 들보를 빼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티를 빼리라 라고 하잖아요. 왜 내가 복음화 되어야 될까요? 그래야지 우리와 관련된 만남이나 현장을요 바르게 볼 수 있어요. 바르게 봐야지 바르게 도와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먼저 복음화하세요. 그러면 나를 복음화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뭘까요? 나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내 자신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무엇을 통해서 나를 보여주실까요? 나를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뭐가 내 모습일까요? 여기 모든 사람은 있습니다. 세상을 살면 문제라는 게 있잖아요. 그 문제가 뭐냐? 하나님이 나를 보여주시는 거울이에요. 그걸 가지고 지금 내게 있는 문제 한번 하나님 앞에 질문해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보여주시는 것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해결되지 않고 반복되는 그 문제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는 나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그 사람 있지 않습니까? 바뀌지도 않고 어디 가지도 않고 그 사람이잖아요. 근데 그 사람은 뭐예요? 내 자신을 보여주는 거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에 대해서는 굉장히 살리는 부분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저도 보니까 이 사람에 대해서 이게 맞다 저게 맞다 하는 순간에요, 살리는 부분은 놓칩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요. 아, 저 사람이 좀 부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만남을 주신 거고, 내가 부족한 부분을 채우라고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게 하셨구나. 교회는 언약의 공동체니까요. 그래서 근데 저 사람의 분명한 장점이 있는데, 아, 그러면 저 장점이 하나님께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저 부족한 거는 내가 채워야지, 내가 기도해줘야지. 그게 살리는 방법이거든요. 근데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의 뭐를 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통해서 나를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 첫째 아이가 전도사님들을 되게 좋아해요. <laughs> 좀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한 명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최근에 이제 우리 유창호 전도사님을 좀, 그래서 제가 전도사님을 사랑한대요. 그래? <laughs> 전도사님은 사모님이 계신데. <laughs> 이제 그런 얘기를 할 때 이제 짓궂은 특히 아빠들은 그런 질문을 하지 않습니까? 아빠도 사랑한대요. 그 다음에 또 물어봤습니다. 그럼 전도사님을 더 사랑해? 아빠를 더 사랑해? 전도사님을 더 사랑한대요. <laughs> 이번 주에 따라가라. <laughs> 그래 얘기했는데, 근데 돌아고 보니까 아, 그래. 왜냐면 첫째 애가 뭔가 꼭 필요할 때 찾거든요. 저는 약간 늘 이순이니까, 엄마가 이순이고. 근데 내 자신이 하나님이 늘 필요할 때만, 그럴 때 찾는 내 모습이 아직 많이 있지 않을까. 결국에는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신 이유는 진짜 내 자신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을 계속해서 하나님께 질문하는데 하나님 뭐라고 하시냐면, 야, 그게 그 사람의 모습인 것 같지. 그 사람의 문제인 것 같지. 아니, 아직 너가 복음되지 않는 너의 모습이야. 그 사람으로 보지 말고 너 자신을 봐야 돼. 이런 부분을 깨닫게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요, 우리에게 계속해서 반복되는 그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 통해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거는요, 나를 보게 하시는 거예요. 복음으로 말미암아요. 그래서 이런 얘기가 있다 하더라고요. 그 백설공주 이야기 중에 왕비 얘기가 있지, 왕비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 나중에 이제 백설공주에게 그 독이 든 사과를 먹이고 나서 그 왕비가 거울이랑 했던 대화래요. 이런 대화를 했대요. 그 거울한테 그랬다 했다 하더라고요. 야, 솔직하게 내가 제일 안 이쁜 건 솔직히 나도 알아, 거울아. 근데 네가 매일마다 왕비님이 제일 이뻐요라는 말을 가지고 나는 하루를 살았는데 네가 갑자기 백설공주가 제일 이쁘다고 하니까 내가 얼마나 마음이 상하던가 몰랐다. 그런 표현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요, 어쩌면요, 우리의 모습일 수 있어요. 내 기준과 내 수준으로 보잖아요. 뭘로 봐야 되나요? 복음으로 봐야 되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과 계획으로 봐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을 우리가 참 놓칠 때가 많습니다. 그러면 왜 나를 하나님 보여주시냐? 내 자신이 보여져야지 하나님이 나를 치유하시는 응답을 내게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런 부분을 우리에게 어떻게 하세요? 해결하지 않고 계속해서 반복하십니다. 그러면 어떤 상황이 될까요? 아, 이게 문제가 아니구나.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게 있구나. 그거를 이제 인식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계속 이런 게 인식이 되면 어떻게 돼요? 아, 이거는 해결을 두고 하나님께 간구할 제목도 아니구나. 하나님이 이거를 통해서 내게 원하시는 거 내가 응답하실 게 있구나. 이런 부분에 질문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떤 응답이 와요? 인정이 되어지는 겁니다. 아, 나는 안 되구나. 하지만 그래서 하나님이 내게 절대 복음을 주셨구나. 내가 할 거는 이거 말고 답이 없구나. 이 속에 더 들어가길 원하시는구나. 그런 부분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 수준이나 내 기준이 아니라 복음을 기준으로, 말씀을 기준으로 우리가 이걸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면 이런 부분을 통해서 내가 보여지고 하나님이 나를 치유하시는 응답을 받으면 어떤 응답이 올까요? 나로 말미암아 현장이 치유되어집니다. 뭐가 달라질까요? 우리에게 굉장히 우리 삶이라는 부분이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오늘이라는 부분이 우리가 계속해서 강단을 통해서 때로는 도전받기도 하고 응답을 누리기도 하고 때로는 새롭게 또 시작하기도 하고 하잖아요. 오늘이 치유돼요. 내 삶이 치유돼요. 그 증거가 뭐예요? 내 삶에 가장 중요한 게 내 생각이나 내가 가진 기준이 아니라 말씀이 기준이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때 하나님 주시는 게 뭐예요? 만남의 축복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만남이 어떤 응답을 받아요? 결국에는 현장 살리는 응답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이제 지역을 살리는 축복으로 더해지겠죠. 그래서 얼마만큼 우리가 치유의 응답을 받아야 될까요? 그 말보다는 우리가 복음 속으로 얼마만큼 들어가느냐가 어쩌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내가 복음화 되잖아요. 그러면 내 여정은요, 이 절대 복음의 증인의 여정을 걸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한테 먼저 증인돼야 될까요? 가장 중요한 거는요, 나 자신에게 먼저 증인돼야 됩니다. 우리 자신을 한번 보면요, 우리는요, 이 속에서 태어났어요. 그리고 분명한 거는요, 우리가 아무리 복음을 받았지만 하나님 주시는 은혜 없이 말씀 없이 살면요, 또 이 삶을 살아갑니다. 이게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확인되어지고 고백되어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에게 어제도 필요하고 오늘도 필요하고 내일도 필요하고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예요? 복음이 필요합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이 늘 믿어지고 고백되어지고 그 예수 그리스도라는 응답을 주신 거에 대한 감사, 감격, 이런 부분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점검돼야 돼요. 자, 그러면서 또 반대적으로는요, 내 자신을 보면 참 불가능하지만 복음을 가지고 나를 보면 절대 가능하다는 거를 계속해서 우리는 삶 가운데 확인해야 됩니다. 그 부분이 결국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내가 안 됩니까? 복음은 됩니다. 반드시요, 복음을 가진 나로 말미암아 내가 만나는 만남이나 우리 가정이나 후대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살리시고 세우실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우리 삶에 날마다 확인되어지고 고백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응답을 주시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제목이요, 하루에 세 번이에요. 하루에 세 번에 대해서 많은 부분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니, 하루에 한 번도 어려운데 세 번을 어떻게 해야 되냐. 근데 저는 이게 참 되게 감사했던 게 하루에 한 번이라는 부분을 계속해서 인도를 받는 가운데 저한테 주신 기도 제목은 뭐였냐. 제가 그 하루에 한 번에 늘 기도했던 게 교회를 먼저 기도하고, 교회면 목사님이나 교역자분들이나 중직자분들이나 성도분들 기도를 하고 현장을 기도하고 그 다음에 우리 가정이나 제 자신을 두고 기도했는데, 제가 좀 기도 제목이 뭐였냐면, 기도 제목을 좀 더 많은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부분에 좀 더 기도를 하면 좋겠다, 그런 기도 제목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하루에 세 번이 굉장히 너무 감사했어요. 그래서 아침에는 늘 하던 기도를 하고 늘 교회를 먼저 기도합니다. 교회 중요한 전도운동, 성경운동, 후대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그리고 목사님을 기도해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중직자분들, 그리고 연약한 성도님도 기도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맡은 지역을 기도하고 또 사역을 기도하고 가정을 기도하고 마지막에 저를 기도하는데, 그러면 낮에는 현장을 좀 집중하면서 이번에 그 WRC 때도 나왔지만 세 가지 뜰에 대해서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거를 계속해서 묵상하면서 기도합니다. 현장을. 그리고 밤에는 세계복음화, 또 담임 목사님이 또 우리 교회만이 아니라 237 나라를 향해서 나아가시잖아요. 지금 오늘도 유럽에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목사님 통해서 세계복음화를 하시는데, 철야 때 물론 기도하지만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나도 기도해야 되는데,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약간 세계복음화는 약간 꿈 같지 않습니까? 꿈을 약간 계속해서 꾸는 것 같잖아요. 그래서 밤에, 근데 이제 너무 깊이는 기도 잘 못하면, 왜냐면 바로 꿈을 꿈꾸러 <laughs> 들어가기 때문에 기도하다가요. 근데 이 부분이 계속해서 확인되고 고백되는 게 뭐예요? 하루에 세 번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에 응답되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는 제목을 정하니까 저는 응답이 되더라고요. 내가 기도하면 안 되는, 아니, 교회를 위해서 기도 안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제가 심부름하면 지역이나 또 사역을 두고 기도를 왜 안 할 수 없잖아요. 아, 그게 너무 중요하구나. 가정도 중요하고 내 자신도 중요하지만 결국 교회나 지역 현장이 무너지면 다 무너지기 때문에 교회와 지역이 너무 중요하고 사역이 너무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그래도 가정이 사단이 틈타지 못하도록 가정과 내 자신을 기도해야지. 그런 제목이 정리가 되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목을 붙잡아서 그런지 그런 부분이 되어지게 하나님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하루에 3번을 통해서 내 자신을 계속해서 응답 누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런 내 자신이요, 지역을 살리는 증인으로 쓰임 받는 거예요. 그럼 거기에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계속해서 교회에 우리는 치유교육 전도라는 분명한 언약 속에서 계속해서 흐름이 전달됩니다. 그 말씀 가운데 내 인생을 걸 제목을 찾는 겁니다. 교회의 제목이 아니라 그게 나의 제목이, 교회의 미션이 아니라요, 나의 미션으로. 교회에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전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에 그러면 나는 어떤 응답을 받을지 내 인생의 전도를 발견하는 거예요. 근데 분명한 포인트는 뭘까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걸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을 다민족교회로 부르셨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계속해서 우리는 질문하면서 말씀을 듣고 예배에 참여함으로 나의 응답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분이 그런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참 제가 들으면서 아, 이분이 미션을 찾으셨구나. 왜냐면 담임 목사님이 하루에 5번 기도하신다 하잖아요. 근데 그 담임 목사님은 모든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시지 않습니까? 근데 이분은 내가 목사님보다 많은 기도 제목이 없는데 목사님이 나를 위해서 5번 기도해 주시면 나는 목사님을 더 많이 기도해 드려야지. 별거 아닌 건데 미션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상에서 찾을 수 없습니다. 이미 하나님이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럼 뭐 하면 돼요? 찾으면 돼요. 근데 그걸 누가 싫어할까요? 사단이 싫어합니다. 그래서 그런 사단에게 속지 않고 이 응답을 우리가 누리는 게 우리 굉장히 중요해요. 자, 그러면 이제는 지역을 넘어갔고 237과 237 나라와 후대 앞에 우리가 증인으로 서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우리가 하는 부분이 뭐예요? 집중입니다. 왜 우리가 집중학교를 하고 집중훈련을 하고 집중 캠프에 응답을 드려야 될까요? 왜 이 부분을 계속해서 참여를 해야 될까요? 아니, 강단에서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뭐 다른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가 좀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거는, 우리는 우리의 필요를 잘 모를 때가 많거든요. 내 자신을 잘 못 보니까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계속해서 선포해 주세요. 그러는 가운데 집중이라는 단어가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하나님이 보셨을 때 지금 우리나 우리 교회에 가장 필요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선포하시는 거예요. 아니, 좀 오래 쉬었다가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2주밖에 안 쉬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는 하나님이 우리를 봤을 때 가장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뭐 하면 돼요? 참여하면 됩니다. 오늘 시작했지만 다음 주부터 참여하시면 됩니다. 그게 응답이거든요. 자, 그러면서 이제 지금부터 우리가 좀 기도해야 될 제목입니다. 중요한 우리 개인에 대한 미션을, 또 가정에 대한 중요한 미션을 받는 축의 심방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해야겠죠. 그리고 추수 캠프도 우리가 기도해야 되면, 저도 최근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내게 생명을 주셨는데 이 생명을 통해서 누군가 또 생명을 살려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좀 계속 간절히 기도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어떤 분이 복음을 전하시는 것도 듣기도 하고, 또 하나님이 그런 만남을 또 주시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아, 현장에 복음 받을 사람이 없는 게 아니라 현장에 마음이 없구나, 내 자신이. 사단이 우리를 통해서 복음 전달되는 걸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이 우리가 보는 사단은 막 뿔 달리고 이빨 삐죽한 사단이잖아요. 우리가 눈으로 보는. 근데 실제 사단은요, 우리가 가진 생명이 누군가에게 전달되는 걸요 너무나 두려워해요. 그래서 그 방법이 뭐예요? 우리 마음에 자꾸 문제를 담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자꾸 다른 걸 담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요, 우리가 헌당이라는 부분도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우리가 마음과 중심을 계속해서 놓치지 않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 주간도 교회 회복이라는 말씀이 선포됐습니다. 그 말은 뭘까요? 우리를 통해서 많은 영혼과 현장이 또 회복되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한 주입니다. 그래서 그런 응답을 모든 만남과 현장을 살리는 응답의 한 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우리를 통해서 사각지대, 재앙지대가 살 수밖에 없는 우리가 복음과 언약이라는 황금지대로 최고의 응답을 누리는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